뭐야?
프로젝트 좀보이드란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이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초반 튜토리얼은 무슨 짓을 해도 살아남을 수 없으니 저처럼 살아남으려고 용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리로드, 리로드. 와.
좀비 게임 특성상 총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근접에 좋은 소방관 같은 직업들이 좋습니다.
난. 오, 오, 오.
집마다 문이 열리거나 창문이 열리거나 하는 곳이 다 다른데 창문 잡고 낑낑거리면 바로 다른 창문을 찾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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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열어. 문이 안 열리네?
창문을 부수는 것도 방법이지만 좀비가 소리 듣고 쫓아와서 귀찮습니다.
어, 여기 좀비가 이 안에 있는데? 큰일 났다, 이거.
깨진 창문을 그냥 넘어가면 유리 조각에 긁혀서 상처가 생깁니다.
좆됐다. 하! 안 돼! 어디 보자.
날렵한 파쿠르로 좀비와 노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오오.
다만 캐릭터가 공황에 빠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오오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좀비와 놀다 보면 긁히고 물려서 상처가 생깁니다. 옷들을 찢어서 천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상처에 감아야지만 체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게임에서 근접 최강은 도끼입니다. 도끼를 파밍했다면 신나게 좀비를 찍어보세요. 도끼 스킬이 능숙해질수록 좀비가 금방 죽습니다. 좀비랑 신나게 놀았다면 상처에 있는 붕대를 감아주시고 피가 묻은 옷은 씻어주세요. 옷의 오염도가 높으면 좀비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기어다니는 좀비가 제 하반신을 전부 다 긁어버렸군요. 하마터면 고자가 될 뻔했습니다.
타구니, 긁힌 상처.
아무리 도끼가 좋고 체력이 올랐다고 해도 다수와 다이다이 까는 건 나중으로 미루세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체력이 떨어지다 보면 공격력과 속도가 떨어져서 결국 물리게 됩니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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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아!
도끼가 잘 안 나온다면 빵칼이나 포크도 괜찮습니다.
무기. 주무기.
일단 맨손만 아니면 일 대일에는 자신이 있으니까요.
배틀템, 고도무기.
세키로처럼 몰래 뒤로 접근해서 좀비를 일격에 죽일 수도 있습니다.
이격이요.
좀비가 창문에서 저를 보면서 반겨줍니다.
어이, 깜짝아.
결국 좀비가 창문을 깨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뚫어뻥은 한 대 후리니까 바로 부서지는군요.
오씨. 개씨.
일단 넘어지면 발로 밟을 수 있으니 일 대일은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닙니다.
개놈 뚫어.
장롱에서 산탄총이 나와서 너무 기뻤습니다. 이걸로 좀비를 한번 쓸어보겠습니다. 산탄총이 범위도 좋지만 one shot one kill이 나지 않았습니다. 총기 숙련도가 낮아서 그런지 괜히 나왔나 싶었습니다.
나 안 죽어.
산탄총의 우렁찬 소리 덕분에 근처 마을 좀비들이 전부 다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총소리 듣고 찾아오는데. 됐다. 조졌다, 씨.
산탄총은 안전한 곳이 아니면 사용하지 마세요.
아! 아, 아.
또 하나의 좋은 무기는 야구빠따입니다.
개새끼.
예로부터 미친 개는 매가 약이라고 했었습니다. 야구빠따는 리치도 나름 길고 동시에 여러 명을 때릴 수 있어서 뒤로 가면서 후려주면 다수의 좀비도 두렵지 않습니다. 물론 체력이 받쳐준다면요.
하! 자, 톤파.
경찰서에서 톤파와 방탄복을 발견했습니다.
톤파입니다.
근처 좀비들을 전부 참교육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계속 와?
십삼 대 일로 맞짱을 떴더니 피투성이가 됐습니다. 좀비가 들어올 수 없는 밀실에서 붕대를 감고 담배를 한 대 핍니다. 죽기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
개 같은 거.
어찌어찌 살아서 정수기에 물을 마시고 피를 다 닦습니다.
아, 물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먹을 것도 있어서 살아났습니다.
어, 씨발. 뭔가 가방 같은 게
좀비들 시체를 뒤지다 보면 빤스부터 금 귀걸이까지 다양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있네요.
어느덧 정신 차려보니 이 게임을 여섯 시간 동안 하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중독성 있는 게임입니다. 어, 프로젝트 좀보이드 일 일차 되는 영상이었습니다.